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음속에 어둠이 가득할 때 그 어둠을 없애기 위해 너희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느냐? 이에 제자들은 다양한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마음속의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 명상을 더 깊이 합니다. 또 다른 이는 말했습니다. 저는 좋은 일을 하며 그 어둠을 없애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개를 천천히 흔들며 말씀하셨습니다. 명상도 중요하고 좋은 일도 훌륭하지만 그 어둠이 왜 생겼는지를 먼저 알아야 한다. 그것이 바로 마음의 고통과 우울을 진정으로 치유하는 첫걸음이다. 여러분도 인생을 살다 보면 마음속이 답답하고 우울함이 스며드는 순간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때로는 이유조차 알 수 없이 가슴이 무겁고 모든 것이 의미 없어 보이는 날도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날들을 어떻게 맞이하고 그 감정을 어떻게 풀어낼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싶습니다. 최근 여러분은 그 우울한 마음과 어떻게 마주했나요? 혹시 스스로를 탓하며 내가 왜 이러는지 고민만 깊어지지는 않았나요? 그런 순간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어떤 해답을 줄 수 있을까요? 옛날 어느 날 부처님께 한 젊은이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부처님 앞에 앉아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습니다. 제 삶은 너무나 힘들고 모든 것이 어둡기만 합니다. 저를 도와주십시오. 부처님은 그의 이야기를 끝까지 조용히 들어주셨습니다. 그런 다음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으셨습니다. 너는 강물을 본 적이 있느냐? 젊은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네, 스승님. 강물을 보았습니다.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강물은 어떻게 흐르는지 보았느냐? 그것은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흘러간다. 우리가 우울함에 빠질 때 그 감정은 마치 강물처럼 흐른다. 그러니 너는 그 감정을 억지로 멈추려 하지 말고 그저 흘러가도록 놔두어라. 부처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줍니다. 우울함은 저항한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자신을 이해하는 순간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여러분은 오늘 자신의 감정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혹시 우울함을 이겨내려고 더 큰 스트레스를 스스로에게 주고 있지는 않나요? 만약 그렇다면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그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그 흐름을 가만히 지켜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것이 마음의 진정한 치유를 시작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구름은 하늘을 잠시 가릴 뿐 그 하늘 자체를 바꾸지 않는다. 우울함 또한 그러하다. 그것은 일시적으로 너의 마음을 덮을 뿐 너의 본래 빛나는 마음을 바꾸지 못한다. 우리의 삶에서 우울함은 피할 수 없는 감정이지만 그 감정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내면은 더 단단하고 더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이어가며 우울함 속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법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울함이나 슬픔은 때때로 아무 경고 없이 찾아옵니다. 마치 흐린 날씨처럼 그 감정은 우리를 둘러싸며 무거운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그 감정은 과연 우리를 영원히 지배할 수 있는 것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옛날 한 마을에 자주 울고 있는 한 소녀가 살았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을 잃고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한 채 매일 눈물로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부처님께 도움을 청했습니다. 부처님은 그 소녀를 조용히 불러 따뜻한 미소와 함께 말했습니다. 너의 마음이 고통으로 가득 차 있구나. 그러나 너는 이 고통이 어디에서 왔는지, 그리고 어디로 가는지를 알고 있느냐? 소녀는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제 고통이 너무 커서 어디에서 왔는지도 어디로 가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그녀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고통은 마치 그릇에 담긴 물과 같다. 너무 오래 그 물을 잡고 있으면 그 무게가 점점 더 무겁게 느껴질 것이다. 그러니 네가 할 일은 그 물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는 것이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우울함은 우리가 계속해서 잡고 있을 때 더 커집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잠시 내려놓고 그저 바라보는 법을 배운다면 그 감정은 조금씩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마음속에 무겁게 자리 잡은 감정의 짐을 떠올려 보세요. 그것은 오래된 걱정일 수도 있고 풀리지 않는 문제에 대한 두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 짐을 계속해서 쥐고 있으면 그 무게는 더 커질 뿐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잠시 그 짐을 내려놓아 보는 것은 어떨까요? 부처님은 또 이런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한 사람이 숲속에서 길을 잃었다고 생각해 보아라. 그는 나무를 붙잡고 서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 채 두려워한다. 그러나 그 두려움 속에서도 한 걸음씩 걸어가면 결국 숲을 벗어날 수 있다. 우울함도 이와 같아서 그 속에 머물러 있기만 한다면 우리는 더욱 깊이 빠지게 된다. 하지만 작은 용기를 내어 한 걸음씩 내디딘다면 우리는 그 우울함에서 벗어날 길을 찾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우울함 속에서 움직이지 않고 멈춰 있기만 한다면 그 감정은 우리를 더 무겁게 짓누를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감정을 인정하고 조금씩 행동으로 옮길 때 우리는 우울함의 굴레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 멈춰 서 있는 상태인가요? 그렇다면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침대를 정리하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친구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는 일처럼 작은 행동들이 쌓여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감정은 지나간다. 우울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 감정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작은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간다면 그 감정은 점점 흐려지고 우리 마음속에 햇살이 다시 비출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우울함을 극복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우울함이라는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몰라 때로는 그 감정 속에서 길을 잃곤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삶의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할 수 있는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옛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말했습니다. 스승님, 제 마음은 무거운 바위와 같습니다. 희망도 빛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 고통스러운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은 잠시 미소를 지으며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바위가 물에 던져졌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본 적이 있느냐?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바위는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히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뭇잎은 어떠하냐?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나뭇잎은 물 위에 떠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바위처럼 무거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고통에만 머물러 있는 자이다. 그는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을 끊고 홀로 고통을 짊어지려 한다. 그러나 나뭇잎처럼 가벼운 마음을 가진 이는 자신의 고통을 내려놓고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누는 사람이다. 고통은 나누면 줄어들고 희망은 나누면 커지게 된다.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가 우울함 속에 있을 때 그 감정을 홀로 짊어지려 하기보다 다른 이들과 나눌 때 그 무게는 한결 가벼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털어놓아 본 적이 있나요? 가족, 친구 혹은 심지어는 낯선 사람일지라도 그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열면 그것은 더 이상 우리만의 짐이 아니게 됩니다. 또한 부처님은 우울함에서 벗어나기 위해 우리에게 작은 연습을 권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울함에 사로잡혀 있을 때 종종 삶의 어두운 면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태양을 등지고 서 있으면 그림자만 보일 것이다. 그러나 태양을 향해 고개를 돌리면 너희는 그 빛의 따스함을 느낄 것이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가 태양을 향해 고개를 돌리는 행동과 같습니다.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를 느끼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는 것, 한 끼의 식사를 할 수 있는 것, 따뜻한 햇살을 느낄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 삶을 밝히는 작은 빛입니다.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내가 감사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가 우울함을 극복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것은 우리의 시선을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게 하고 삶의 긍정적인 측면을 더 많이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감정은 흘러가게 되어 있다. 그 흐름에 자신을 맡기되 그 감정에 사로잡히지 말라. 우울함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 감정은 우리 삶에 찾아올 수 있지만 그것이 영원히 머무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 감정을 흘러가도록 허락할 때 우리는 다시 밝은 길로 걸어나갈 수 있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무거움을 다루는데 더 깊은 지혜를 제자들에게 전하셨습니다. 우리가 겪는 우울함이나 고통은 단순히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집착과 두려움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옛날 한 비구가 부처님께 찾아와 자신의 괴로움을 털어놓았습니다. 스승님, 저는 늘 두렵고 삶에 대한 의욕을 잃은 지 오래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그를 데리고 숲으로 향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나무를 가리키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무는 뿌리를 깊이 내렸기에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하지만 뿌리가 약한 나무는 작은 바람에도 뽑혀나가고 만다. 너의 마음도 이와 같다. 너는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느냐? 비구는 한참 동안 생각에 잠기다 대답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내게 주어진 고통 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웃으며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뿌리를 새로운 곳으로 옮겨라. 그것은 진리와 깨달음, 그리고 이 세상을 향한 따뜻한 사랑이어야 한다. 우울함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종종 고통 그 자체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 고통이 너무도 커 보이기에 그것을 바라보는 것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고 믿게 되지요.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다른 길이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그 길은 바로 우리 마음의 초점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마음이 괴로울 때 자신을 책망하거나 과거의 잘못만을 떠올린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이제 그 시선을 바꿔보세요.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그리고 우리가 가진 작은 성취와 장점을 한번 바라보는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흘러가지만 그것은 결코 더럽지 않다. 오히려 낮은 곳에 머물며 모든 생명을 적셔준다. 너의 마음이 낮아질 때 그곳에서 새로운 희망이 자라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은 겸손한 마음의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우울함을 느낄 때 그 감정을 억누르려 하거나 부정하려 하지 말고 오히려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감정을 마치 물이 자연스럽게 흐르듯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작은 연습이 있습니다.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호흡에 집중하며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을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흐르는 구름을 바라보듯 그저 지나가도록 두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공동체의 힘을 믿으셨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항상 서로를 돕고 서로의 괴로움을 나누도록 가르치셨습니다.
우울함에 빠져 있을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작은 용기를 모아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그 순간 우리는 이미 고통에서 벗어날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이어질 이야기를 통해 부처님께서 직접 제자들을 도우며 우울함을 극복하는데 힘이 되었던 또 다른 가르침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도 자신만의 깨달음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앉아 계실 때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제 마음속 괴로움이 계속해서 나를 올가맵니다. 마치 벗어날 수 없는 거대한 그물 같고 그 속에서 제가 허우적거릴수록 더 깊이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괴로움의 그물을 찢어낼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잠시 침묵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의 그물은 너를 올가매는 것이 아니라 너 스스로가 그것을 붙잡고 있기 때문이다. 그 그물을 내려놓는 것이 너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우리가 흔히 느끼는 우울함이나 괴로움은 외부의 환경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의 마음이 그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그 무게가 달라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세상을 만든다 라는 가르침을 통해 이 사실을 우리에게 전하셨습니다. 마음이 괴롭다고 느끼는 순간 우리는 그 괴로움 속에 갇히게 되고 그 고통은 점점 더 커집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지혜는 이 괴로움을 다르게 바라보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마음의 초점을 고통에서 벗어나 감사의 시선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 속에서도 작은 기쁨의 씨앗을 찾아라. 그것이 내 마음의 정원이 될 것이다. 한 비구의 이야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늘 고통 속에서 살아가며 매일이 괴롭다고 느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작은 과제를 하나 주셨습니다. 매일 아침 내가 감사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일을 적어라. 처음에는 비구는 이 과제가 무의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루하루 감사할 일을 찾아나가며 자신의 마음이 점점 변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더 이상 과제를 하지 않아도 스스로 감사함을 느끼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일상 속에서 감사할 만한 일을 찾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따뜻한 햇살, 친구의 미소, 혹은 한 잔의 차가 주는 위로 같은 작은 것들 말입니다. 부처님의 또 다른 가르침은 우리 마음을 무겁게 하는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일은 이미 사라졌고 오지 않은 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지금 이 순간이 진정한 삶이다. 이 가르침은 우리가 현재에 집중할 때만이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우울함을 느끼는 순간 우리는 과거의 실패를 떠올리거나 미래의 불확실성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려는 마음가짐은 그 두려움을 희석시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마음은 한결같이 흘러가는 강물과 같다. 강물은 언제나 앞으로 흐르고 뒤돌아가지 않는다. 너희 마음도 강물처럼 현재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계신가요? 아니면 지나간 과거에 머물러 있거나 다가올 미래에 대한 불안 속에 계신가요? 우울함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현재에 집중하는 힘은 그 어떤 약보다도 강력한 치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소중한 자원입니다. 이 가르침이 어떻게 일상 속에서 실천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앉아 있을 때 이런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너희들은 고통의 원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은 각기 다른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스승님, 고통의 원인은 가난이나 병 때문이 아닐까요? 또 다른 제자는 말했습니다. 욕심과 집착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의 말 모두 옳다. 그러나 진정한 고통의 뿌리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무지와 두려움이다. 두려움은 인간의 본능적인 감정입니다. 우리 모두는 무언가를 잃을까봐 두려워하고 미래에 닥칠 어려움을 예측하며 스스로 괴로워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두려움을 다스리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정견이라는 가르침입니다. 정견은 세상을 바르게 보는 시선, 즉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두려움은 대개 왜곡된 시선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며 두려워하거나 과거의 실수에 대해 스스로를 질책하며 괴로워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며 영원히 머물지 않는다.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진실을 찾으라. 이 가르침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종종 직장에서의 실패나 인간관계에서의 갈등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그러나 그 괴로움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교훈을 남겨주기도 합니다. 부처님의 정견은 이러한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성장의 기회를 찾아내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한 번은 한 젊은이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언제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를 보며 미소 지으셨습니다. 너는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다. 너는 실패를 통해 배우지 못할까봐 스스로를 가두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실패이다. 행동 속에서 배우고 배움 속에서 자유를 찾아라. 우리가 삶에서 느끼는 두려움은 때로는 성장을 위한 필연적인 과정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무가 더 높이 자라기 위해서는 뿌리를 더 깊게 내리는 것처럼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가려면 그 과정에서의 두려움을 기꺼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마음의 용기라고 부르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두려움 속에서 스스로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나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두려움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두려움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두려움을 직시하고 그 안에서 자신을 강하게 단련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를 믿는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두려움을 넘어설 때 진정한 평화를 만날 것이다. 우리는 삶에서 두려움에 맞서며 그 두려움 속에서 스스로를 단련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진정한 평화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가르침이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두려움에 대해 배웠고 그 두려움을 넘어서는 길을 들었다. 그러나 그 길을 걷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느냐? 제자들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대답했습니다. 스승님, 아마도 그것은 용기와 인내가 아닐까요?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용기와 인내도 중요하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자비이다. 자비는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입니다. 자비는 단순히 다른 사람을 돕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을 향한 따뜻한 시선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너무 자책하거나 자신의 단점을 지나치게 부각시킬 때 그것은 두려움을 더욱 키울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내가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른다면 다른 누구를 사랑할 수 있겠느냐? 이 가르침은 우리 삶의 많은 상황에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종종 실수했을 때 자신을 비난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실수조차도 배움의 기회로 삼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리는 실패와 두려움을 새로운 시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한 번은 한 농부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이렇게 하소연했습니다. 스승님, 제 삶은 고통으로 가득합니다. 저는 매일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농부여, 너는 하루 동안 무엇을 하느냐? 농부는 대답했습니다. 저는 밭을 갈고 씨를 뿌리며 가족을 먹여 살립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헛된 노력일까봐 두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농부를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씨앗을 뿌리면서 매일 그것이 자랄 것을 의심하느냐? 농부는 고개를 저으며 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그저 시간이 지나면 열매를 맺으리라 믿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삶도 그렇다. 너는 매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 속에서도 씨앗은 자라고 있다. 너의 두려움은 불필요한 것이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두려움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두려움은 우리의 성장 과정에서 반드시 만나는 감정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자비로운 마음으로 감싸 안을 때 우리는 두려움 속에서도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어떤 씨앗을 마음속에 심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씨앗이 자랄 시간을 믿고 기다리고 계신가요? 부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고 스스로를 자비롭게 바라보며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 남긴 한 가지 가르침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자비를 실천할 때 너의 두려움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평화와 기쁨이 자리할 것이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씨앗이 되어 어느 날 그 씨앗이 평화와 행복의 열매로 자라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느낀 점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의 마음에 평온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